지금 이제 와서 보니까 좀 의문이 풀리는 게, 아, 소위 인민재판을 하려고 하는 거구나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. 자, 집회 과정에서 보면 양향자 의원, 엄태영 의원, 박정하 의원, 우재준 의원 등이 나와서 정말 이 계엄과 관련해서 국민의힘이 사죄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요. 결국 자유대학이라고 하는 아주 극우 이 20대 청년들, 또 이 윤어게인 세력들, 부정선거 세력들이 집회장을 주로 이루면서 아주 집회장이 난장판이 되어버렸습니다. 결국은 거의 이들의 세력에 의해서 이런 이야기, 목소리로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제대로 이야기할 수 없는, 그러면서 뭐 김민수가 거의 집회를 다 장악해버리는 이러한 모양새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걸 보면서, 아, 왜 집회를 하려고 했는가? 결국은 당내 윤어게인 세력들을 다시 부활시키고 이들이 이렇게 우리의 당의 주류다. 그리고 한동훈 전 대표를 이런 게 인기가 좋은 이 상황을 꺾어야 되겠다 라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이번에 저는 집회를 한 게 아닌가라는 그런 결론에 도달하게 된 것 같습니다.
그런데 그런 의도.